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가 넘은 시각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분들이 힘차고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어둠이 깔리고 있는 숲속에서는 아름다운 새들의 소리가 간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저 멀리서 뻐꾸기 노래소리도 아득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몸과 마음이 지치신 모든 분들, 이 숲속의 나무들과 새들의 소리로 몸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면서 처음 하는 일에 대면을 하게 되면 낯설어하고 어려워하고 곤란해 하기도 합니다. 모든 일은 처음부터 익숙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당연히 낯설고 어색하고 힘든 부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것은 항상 무엇이나 그렇습니다. 우리가 운전 연습할 때 그 긴장되고 떨리고 그런 모습을 상상해보면, 생각해보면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처음 운전대를 잡았을 때는 도대체 이게 뭐가 뭔지 떨리고 오금이 저려서 제대로 운전석에 앉아있을, 앉아있을 수조차도 없었, 없었습니다. 등에서는 식은땀이 주르르 흘러내리고 브레이크인지 엑셀, 엑셀, 엑셀인지를 구분도 제대로 안 가고 백미러나 사이드미러는 도대체 뭐가 보이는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차선이 어떤 것인지도 제대로 분간도 못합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꾸준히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사이드미러에 비치는 옆차랄지 백미러에 뒤차랄지 차선도 잘 보이고 앞에 보이는 신호등도 잘 보이게 됩니다. 끊임없이 연습을 한 결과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운전 연습을 하다가 포기한 경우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수십 번 떨어져도 결국은 합격증을 손에 쥐고 아주 환호하게 됩니다. 그때처럼 기쁜 순간이 없을 것입니다. 또한 어린아이들이 걸음마를 배울 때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배로 밀고 다니다가 그러다가 차츰차츰 두 발과 손으로 엉금엉금 기어 다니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일어나서 뒤뚱 뒤뚱 한 걸음 한 걸음 걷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넘어지고 또 그러다가 넘어지고 그렇게 하기를 수십 번 수개월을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걸음마를 완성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걸음마를 배우기를 포기했습니까? 처음에 어색하고 낯설고 어렵다고 해서 절대 걸음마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운전 연습을 포기하지 않듯이 걸음마 연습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운전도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하고 걸음도 아주 잘 걷게 되고 뛰기도 하고 구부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자세로 아주 잘 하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 대하는 모든 일도 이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고 어설프고 내가 할 수 있을까? 너무 어려워 라고 불안감이 많이 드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운전 연습을 포기하지 않고 면허증을 따듯이 또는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배워서 완성시키듯이 우리가 바라는 목표가 처음에 힘들지라도 반드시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 그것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 먹은, 마음, 마음 먹은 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나에게 일어난 변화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자주 얘기하는 말이 있듯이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 다 이런 사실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활하면서 부지불식간에 이러한 사실들을 간과하고 조금 힘들고 어렵고 곤란한 문제를 회피하면서 그것을 포기하기 일쑤입니다. 그렇지만 않다면 내가 바라는 목표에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항상 실패를 생각하지 말고 성공을 성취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아무리 어렵고 낯선 처음 보는 일이라 할지라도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게 된다면 분명 우리 앞에는 성공이라는 단어가 커다랗게 전광판이 되어서 다가올 것입니다. 그 전광판, 전광판을 보면서 환한 미소를 짓는 우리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오늘 힘을 내서 한번 힘차게 걸어가 봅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낯설고 어렵고 곤란한 문제가 처음 내 앞에 닥쳤다 할지라도 절대 겁먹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면 무엇이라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 아름다운 새가 우리들이 힘차게 출발하라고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저 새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출발하겠습니다. Start now. Do it right now.